오늘은 부처님께서 전하신 자비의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자비는 모든 중생을 하나로 잇는 다리이다. 우리는 때로는 미워하고 때로는 원망하며 살아갑니다. 그러나 그 마음을 자비로 바꾸면 미움은 이해로, 원망은 용서로 바뀌어 갑니다. 자비는 다른 사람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먼저 치유합니다. 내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하게 보이게 됩니다. 오늘 하루 작은 자비 하나를 실천해 보세요. 그 작은 씨앗이 세상의 큰 평화로 자라날 것입니다. 이 영상이 마음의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마음을 나누어 주세요. 감사합니다.